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클래스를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제가 이번에는 좀 다른 거 예시로 한번 드려가지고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클래스. 자, dog가 있대요. 자, 가- dog는 뭐예요? 강아지죠, 강아지. 그죠? 어. 뭐 얘 자체가 강아지가 아니고 뭐예요? 강아지를 만들기 위한 뭐? 설계도죠. 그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def 쓴 다음에 underbar init, 그 다음에 여기다가 셀프를 무조건 넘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자, 그래서 얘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나이도 있고, 나이. 음. 그 다음에 어, 이름도 있대요, 강아지가. 네. 자, 이런 식으로 썼어요. 그죠? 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돼요? 객체를 만들어야겠죠? 그죠? 어, 그래서 저는 어, dog 원, 그래서 dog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자, 객체를 하나 만들었고, 어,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들 값을 넣어야 되는. 참고로 여러분들이 요것만 하고 요거 실행해 보면 뭐라고 합니다. 자, 뭐라고 해요? dog init missing. 그러니까 똑같아요. 인자값 넘겼다, 안 넘겼다? 안 넘겼다. 어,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뭐라 그냥 볼이라고 할 거고요. 이름을, 아, 나이를, 나이는 스무 살. 음. 아, 나이 스무 살 너무 많다. 자, 다섯 살. 어, 볼이라 해볼게요. 어, 볼이. 음. 자, 이런 식으로 썼어요. 어. 자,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프린트 해가지고 이 dog 일을 출력하면 어떻게 나와요? 주소값 나온다 했죠? 주소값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음. 그런데 내가 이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정 메서드가 있는데 그 어떤 특정 메서드를 활용하면 객체 주소값이 출력되는 게 아니라 이 객체에 어떤 값이 들어있는지 어, 그걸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스트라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underbar underbar str 이런 함수가 있어요. 셀프는 반드시 적어줘야 되고요. 음. 자, 이런 게 있어요. 자, 이 녀석은 뭐냐면 객체 출력 시, 객체 출력 시 어, 객체 어, 모양을, 그러니까 객체 모양을 변경한다는 게 뭐냐면 어, 객체의 출력 형태를 출력 형태를 바꿀 수 있다. 바꿀 수 있다. 어. 자, 바꿀 수 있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쓰면 아까 주소값이 나왔죠? 그죠? 자, 함수라는 거는 함수 실행 결과값이라는 게 있다 했어요. 그게 뭐죠? 함수 실행 결과값을 의미하는 게 그렇죠. 리턴이죠. 그죠? 얘도 똑같아요. 리턴을 쓸 수 있어요. 어. 생성자 메서드 같은 리턴 쓰지 마세요. 리턴 안 써요. 생성자 메서드는. 여기다가는 리턴을 쓸 수 있는데, 자, 리턴에서 제가 오라 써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출력하면 뭐 나올까요? 음. 뭐야? dog str not string. 아, 죄송해요. 이거 문장으로 써야 돼요. 자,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썼어요.
자, 뭐 나왔죠? 오 나왔죠. 참고로 문장 써야 돼요. 문장. 어. 어, 얘는 뭐냐면 객체를 출력했을 때 그 객체 출력 형태를 내가 뭐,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음. 근데 무조건 에- 문장을 써야 됩니다. 문장. 어, 문장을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데 어, 원래는 지금 이제 dog라는 게 출력했을 때 주, 주소값이 나오는 게 맞았잖아요. 근데 어, 여러분들 일일이 원래 데이터가 데이터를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dog one에 여기 에이지 들어가고, 그죠? 그 다음에 dog one에 name 이런 식으로 써야지만 값을 확인할 수 있단 말이에요. 뭐 말이 이해되죠? 근데 나는 그게 그렇게 하고 싶지 않고 그냥 이 변수만 해서 변수만 출력했을 때 어, 원래는 변수를 출력하면 그 변수가 바라보고 있는 주소값이 출력되는 게 정상인데 주소값이 나오게 하는 게 아니라 출력 형태를 바 꾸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뭘 쓰면 되냐면 스트라는 걸 쓸 수 있어요. 자, 스트링의 약자인데 자, 얘는 여기다 리턴 값을 여러분들 뭘 쓰냐에 따라서 출력 형태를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여기다 안녕이라 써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 출력하면 뭐 나올까요? 안녕 나오는 거예요. 어, 안녕 보이죠? 그런데 얘는 안녕 이렇게 나오는 것보다 얘가 어떤 값이 들어가 있는지를 지금 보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f string 써서 여기다가 에이지, 그 다음에 아까 이제 값을 불러오려면 어떻게 한다? self.age 이런 식으로 쓰고 그 다음에 자, name 쓸게요. name. 그 다음에 여기다가 셀프. 뭐 한다? name 이런 식으로 하면 어, 내가 입력한 데이터, 그러니까 내가 이런 식으로 넘겼던 그 데이터가 뭐뭐를 내가 입력했는지를 뭐 할 수 있다? 확인할 수가 있다. 음. 자, 보이시나요? 에이지는 오, name은 보리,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걸 어, 직접 확인이 가능한 거죠. 음. 자, 그러면 이걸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거를. 이걸 하는 이유는 그냥 단순해요. 객체를 까보는데, 객체를 깠는데, 객체에 어떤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지를 보고 싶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어쨌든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 변수가 뭐가 있고, 그거를 일일이 하나하나 출력하기에는 굉장히 시간이 뭐예요? 오래 걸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변수만 이렇게 넣었을 때, 어, 그 변수가, 변수가 바라보이는 객체의 어, 데이터, 객체 내부에 어떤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지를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맞춰보세요. 이거는 프로그래밍 성능과 관련된 걸까요? 아니면 그냥 개발에 도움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걸까요? 이거는 그냥 순전히 개발자의 편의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어. 개발자의 편의라는 건 뭐냐면 개발자가 디버깅 활동이라는 걸 합니다. 디버깅이라는 거는 코드를 하나하나마다 분석을 하는 거예요. 실행을 통해서. 음. 분석을 하는데 그 객체에 어떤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개발자의 편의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지 이걸 썼다 해가지고 프로그램 성능적으로 좋아지고 그런 걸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개, 개발자가 디버깅 활동이라는 걸 하는데 디버깅 활동을 했을 때 객체를 까봤는데 어떤 데이터가 들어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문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뭔 말이 이해되죠? 어, 그게 바로 뭐다? 이 스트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